좋은 아침입니다. 7월의 첫날입니다. 7월 한 달 동안도 말씀과 함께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열왕기하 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1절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아마 함께 이제 제자들이 있었는데 거주하는 집이 좁았던 것 같아요. 그 요단에 가서 우리가 새로 집을 짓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하라고. 자, 그래서 가서 이제 4절에 보니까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나무를 베더니 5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다 그랬어요. 쇠도끼로 나무를 막 베는데 이게 자루가 쑥 빠져서 도끼가 물에 빠져버렸네요. 그러니까 막 어떻게 하나 빌려온 것인데 그때는 얼마나 귀했겠어요. 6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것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랬어요. 자, 하나님은 우리의 참 작은 것까지도 다 아시고 그 모든 필요들을 채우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쇠도끼가 물에 빠져서 참 난처한 상황인데 야, 어떡하나 발을 동동 굴렀더니 오늘 엘리사를 통해서 다시 도끼를 찾게 하는 이런 역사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모든 부분에 세밀하게 응답하신 하나님. 어려움과 힘듦이 있을 때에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는 가운데 응답을 경험하시고 문제를 해결받는 그런 삶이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8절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자 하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현재 아람이 다시 또 쳐들어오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딱 군대를 보내면 엘리사가 다 알아요. 이렇게 막. 아, 그 비밀을 다 알아요. 이스라엘 왕에게 얘기하면 다 가서 진을 치고 진을 치고 한두 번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람 왕이 11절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않냐. 우리 가운데 스파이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우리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 이르되 보라가 도단에 이르다 하는지라. 왕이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자, 엘리사가 모든 비밀을 알아요. 그러니까 그런 위대한 하나님 믿는 게 아니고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아오라네요. 집을 삥 둘러쳤습니다. 하나님 역사에 무지하면 사람들은 자기 방법으로 자기 힘으로 하다가 꼭 인생을 그르칩니다. 하나님이 하신 역사에 민감하고, 아, 하나님이 하시는 줄 알면 빨리 무릎을 꿇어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를 대항하면 그 인생의 마지막은 반드시 멸망이지. 자, 이제 오늘 엘리사의 집을 아람 말과 병과 많은 군사들이 쫙 둘러쳤다. 그러면 될 줄 알지요? 아니, 인생에 살고 죽는 것, 흥하고 망하는 것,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새로운 7월을 살아가며 꼭 기억하시고, 꼭 기억하시고, 흥망이 그리고 생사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7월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